오늘 준비한 고기부터 보시죠. 네이버 쇼핑 용자곱창에서 산 한우 곱창입니다. 수많은 고기 중에서도 곱창만큼은 인터넷으로 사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일반 가정에서 생 내장을 손질해서 먹는다는 건 거의 공상과학입니다. 일단 지방 너무 많고요. 부드럽게도 만들어야 하고 잡내도 제거해야 합니다. 결국엔 삶거나 찌거나 아무튼 조리된 곱창을 사는 게 현실적으로 맞습니다. 어차피 기름이 가득한 부위라 냉동도 전혀 문제없고요. 하지만 인터넷으로 사야 하는 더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원재료 및 함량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육식맨 첫 내장 부위 컨텐츠이기 때문에 한우 소곱창 구십칠 퍼센트로 아주 높은 원육의 맛에 집중한 제품을 골라봤습니다. 또 이 제품이 좋았던 게 곱창 길이가 비교적 길더라고요. 절단면이 많을수록 곱이 빠져나갈 구멍이 느는 거잖아요. 같은 무게라면 길면 길수록 좋겠죠. 곱창을 요리하기 위해 오늘은 특별히 글램핑장을 찾았습니다. 인생 최초의 글램핑장 방문입니다. 개수대로 가서 찬물을 가득 받아왔고요. 여기에 곱창들을 넣어놓습니다. 이렇게 삼십 분만 담가 놓으면 해동은 충분합니다. 아, 그리고 육식맨이 사랑하는 대한민국 대표라거 한맥! 다시 한번 육식맨을 찾아주셨습니다. 오늘 이 아름다운 글램핑장에서 곱창을 구우며 한맥을 페어링 할 겁니다. 여러분은 집 밖으로 나오면 어떤 요리를 하고 싶으세요? 저는요, 기름, 기름이 판단 기준입니다. 밖에서 요리하면 기름 파티가 열려도 괜찮잖아요. 그래서 육식맨 선정 최고의 아웃도어 요리는 곱창입니다. 곱창을 어떻게 굽길래 기름이 튀냐고요? 식용유에 굽습니다. 두르는 정도로는 안 되고요, 고이게 해야 해요. 곱창은 이미 지방이 덕지덕지 붙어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름에 담가서 튀기듯 초벌하는 거죠.
어. 와,
위나 아래만을 지지는 게 아니라 곱창 원통 전체를 노릇노릇하게 만드는 것. 그러면서 붙어있는 흰 지방은 가능한 한 녹이는 것이 초벌의 목적입니다.
이거다.
물에 삶은 곱창을 냉동한 것이기 때문에 해동을 잘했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수분이 많이 있습니다. 당연히 기름에 넣으면 틀림없이 사달이 나죠.
가자, 가자. 와, 어우, 위험해, 위험해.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와. 오케이, 이거 초벌 끝. 돌았습니다. 돌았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으아.
대창도 같은 방법으로 초벌하겠습니다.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슨 전쟁 나는 소리가 나네요. 대창이 곱창보다 더 수분이 많은가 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대창입니다. 대창. 그렇게 길었던 놈들 이렇게 줄어들어 버렸다니 너무 마음이 아파요.
사실 진짜 수분이 많은 건 막창이더라고요.
아이고.
이렇게 곱창, 대창, 막창을 모두 노릇노릇하게 초벌했습니다. 곱창에 부추무침은 필수 요소죠. 맛소금, 통깨, 고춧가루, 참기름을 넣었습니다. 녹화한 날 기온이 이 도였거든요. 손도 입도 다 얼 것 같더라고요. 예쁘게 플레이팅한 뒤 안으로 들어가서 먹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명색이 요리 유튜버가 곱창만 구워 먹을 수는 없죠. 곱창 플러스 닭도리탕, 곱도리탕을 만들 겁니다. 엽떡의 닭 메뉴인 엽기 닭볶음탕 스타일 양념을 만들 건데요. 유명 배달 프랜차이즈 메뉴 재현의 유튜브 최고의 권위자이신 쭈야공님의 엽닭 레시피 영상을 보고 만들었습니다. 재밌는 점이 미원, 쇠고기 다시다, 멸치 다시다, 조미료가 세 개나 들어갑니다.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특제가루 수프를 미리 만들어 놓고 가져가면 닭볶음탕을 라면 끓이듯이 할 수 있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생닭은 당연히 닭볶음탕용으로 손질된 걸 샀고요. 물에 닭, 감자, 당근, 특제 수프를 넣은 뒤 삼십 분 동안 충분히 끓이겠습니다.
엽기 닭볶음탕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 다진 마늘 좀 넣어볼게요. 그냥 본능이 시키는 대로 넣겠습니다. 한국자는 넣어줘야 한국인 맛이 날까 말까. 물엿도 넣습니다. 물엿은 천천히 나와요. 자, 이 양파와 대파들까지 넣고 십 분만 더 끓이면 완성입니다. 아이고, 양 봐라 진짜. 엄청나게 만들었네. 여기 또 양파를 이렇게 썰어놨거든요. 여기에 요 곱창들이나 대창들을 찍어 먹을 소스를 만들 건데, 요즘 이렇게 고기 같은 걸 인터넷으로 사면 참소스란 걸 줍니다. 달콤하기도 하고 시큼하기도 한 간장 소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요게 되게 만능이에요. 찍어 먹으면 무조건 맛있어요. 이 양파들 잠겨서 양파의 단맛도 좀 뽑아낼 수 있게 잘 끓고 있는 닭볶음탕으로 이 대창 일부를 넣어서 곱도리탕으로 만들겠습니다. 열 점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뭐 침 나와서 돌아가시겠다 그냥. 자, 이제 대망의 시식 시간입니다. 하, 자, 오늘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지금 오늘 입에 넣는 첫 점입니다. <laughs> 와, 진짜 영롱하다. 곱이 가득 차 있네, 가득 차 있어. 우와. 이 색깔 보이시죠? 아, 우와, 바로 한번 더 따로. 곱창과 한맥 진짜 잘 어울리네요. 그냥 미친 조합입니다. 미친 조합. 대한민국 대표라고 한맥에서 흰맥 플레이스라는 새로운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흰맥 플레이스를 검색하면 알아볼 수 있는데요. 한맥과 잘 어울리는 메뉴들을 팔고 있는 서울 가로수길, 압구정 로데오, 망원 연남 이 세 지역의 스무 곳의 대표 맛집들을 선정한 건데요. 이 라인업을 쫙 보시면 그냥 바로 한맥이 떠오릅니다. 맥주는 언제나 옳고 라거는 항상 맛있지만 한맥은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안주류와 함께 먹었을 때 훨씬 더 폭발력을 갖는 맥주예요. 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계신 이 한우 곱창과 곱도리탕도 흰맥플레이스의 메뉴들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겁니다. 곱창이나 대창은 씹을수록 막 고소함이 뿜어져 나오잖아요. 이 한맥의 향긋함과 쌉쌀함이 그 맛을 더 배가시켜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곱창 요리들을 비롯해서 한맥과 잘 어울리는 요리들을 흰맥플레이스에서 즐겨보시면 어떠실까요? 아, 진짜 곱이 가득가득 차있습니다. 와, 보통은 이제 겉부분 곱창을 씹는 맛으로 먹고 안에 곱이 약간 피처링 해주면서 살짝살짝 먹잖아요. 아니, 이건 반대네요. 한우는 반대인 것 같아요. 겉부분보다 곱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대창과 부추 엮어서 한번 먹어봅니다. 와, 아니 이건 육즙이 나오는 게 아니라 육수가 흘러나오네요. 또 간장까지 이렇게 피처링 참소스 해서. 대창은요, 어떻게 씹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름이라고 다 같은 기름이 아니에요. 지방의 향이나 어떤 풍미가 얼마나 녹진하면서도 단단하냐, 이런 부분인데 한우 대창은 클래스가 다르네요. 막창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막창은 진짜 오랜만에 먹습니다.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제가 사회 초년생 때 대구 출장 간 적이 있는데 그 대구의 자랑이 막창 한번 먹어봤었는데 그때 그 맛 어떨지 한번 먹어보죠. 음, 그때 그거보다 맛있는데요? 대구에서 먹은 것보다 맛있어요 이게. 미쳤다 진짜. 감자 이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거 보십시오. 자, 보이십니까 감자? 곱창 기름 한껏 먹으면 이 감자. 아우. 아, 아, 너무 뜨거운데 입에서 빼고 싶지가 않아요. 너무 맛있어서. 곱창은 곱이 너무 고소하고 맛있고요. 대창은 너무 부드러워서 맛있고요. 이 막창은 또 씹는 재미가 있어서 맛있어요. 아니, 세 개를 다 그냥 포기할 수가 없어요. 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수준이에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아, 심지어 부추도 좋아요. 부추도. 부추도 어쩜 이렇게 간을 잘했대. 맛소금의 힘인 것 같아 이거. 닭볶음탕, 정확히 말하면 곱도리탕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막 대창의 기름이 쑥쑥 막 그냥 나와 있어요. 닭다리. 으아, 아니 밖에서 먹으면 이게 좀 대박이네요. 이 연기가 사람 미치게 만들어요. 와, <laughs> 이거 어떡하냐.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진짜로 엽떡 맛이 나요. 와, 신기하다. 음! 너무 잘 익었다. 너무 맛있게 잘 나왔어요. 혀에 쫙쫙 붙네. 하긴 뭐 미원 다시다 두 개를 넣었는데 뭐 당연히 맛있어야지. 엽떡 맛 맞다 이거. 진짜 레전드다 이거. 와, 이거 레시피 좋네. 자, 이거는 대창입니다. 곱도리탕의 대창이죠. 어떨지?
대창은 대창이다. 와, 닭볶음탕이라고 만들었는데 국물 한번 맛을 봐야지. 와, 국물에 지금 대창 기름 떠가지고 대박입니다 진짜. 돌았다 이거. 아, 이거 진짜 맛있구나. 엽떡 맛에 풍부한 게 같이 있어요. 곱도리탕 저 이거 강추드립니다. 아, 이제 좀 배가 차니까 차분해집니다. 야, 겨울에 캠핑 요리하는 거 아, 쉽지 않습니다. 아, 근데 그만한 가치가 있네요. 엄청 즐겁네요 생각보다. 가득 차 있었는데 꽤나 사라져 있죠. 혈중 곱창 농도가 어느 정도 충족이 된 느낌입니다. 하지만 아직 충족되지 않은 게 있죠. 바로 탄수화물. 자, 집에서 김치를 싸왔습니다. 곱창 기름에 자비 없이 구워버립니다. 그냥 이 기름에 구우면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곱창들 잘게 자릅니다. 햇반. 하루에 몇십 몇백만 개의 햇반이 소진될 거예요. 오늘 대한민국에서 가장 행복한 햇반일 수도 있습니다. 으아. 이렇게 넣어주고 섞어. 미쳤다. 맛있는 상태로 만들어 볼게요. 딱 눌러서 바닥에. 밥이 누르는 사이 우동사리면을 준비했습니다. 이 곱도리탕도 제대로 즐겨줘야죠. 투하 안으로 침투. 이렇게 나와서 먹는 요리는 집에서 먹는 거 대비 일 점 오 배 그냥 완전 가산점이 붙는 것 같아요. 제가 집에서 뭐 고기 구운 게 한두 번이겠습니까? 근데 아, 정신이 혼미해지는 정도가 달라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김치는 아삭하고 곱창은 쫀득하고 맛은 곱으로 가득 차 있고 당연히 밥알 밑에 마이야르 반응까지 그냥 뭐 흠잡을 데가 없는 완전 무결한 맛. 와, 와, 진짜 이 감칠맛, 물론 미원과 다시마 두 종류의 감칠맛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그 감칠맛 우동 속안으로 침투 완료. 이거지. 이 맛에 오는 것 같아요. 서울에서부터 두 시간 이 짐들 다 갖고 와서 다 나르고 그 노력이 이 한 상으로 다 치유가 되네요.
오늘 영상은 한맥과 함께 했습니다. 흰맥플레이스 캠페인으로 다시 한번 제 채널을 찾아주셨는데요. 이런 기회를 얻은 것이 모두 시청자 여러분의 사랑과 성원 덕분입니다. 더 재미있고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연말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칠십사만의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Thank you!